현실에 지친 위로가 필요한 어른들을 위한 동화 곰돌이 푸 다시 만나 행복해 리뷰입니다.
Pooh? Christopher Robin.
어린 시절 곰돌이 푸와 헤어졌던 크리스토퍼 로빈. 그는 성인이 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지쳐가는 일상 속에 파묻히게 됩니다. 가족을 위해 일하지만 정작 가족과 보낼 시간이 없는 크리스토퍼 앞에 갑자기 옛 시절의 친구 푸가 나타나고 잃어버렸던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뜻하지 않은 푸와의 모험은 그를 진정한 의미의 어른으로 만들어줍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한 판타지 드라마 영화입니다.
Get back to my family.
Farewell, Christopher Robin. People say nothing is impossible, but I do nothing every day.
Thank you, Pooh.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영화는 곰돌이 푸 다시 만나 행복해인데요. 이 영화의 원래 제목은 크리스토퍼 로빈, 즉 푸의 친구였던 그 인간 친구, 그 사람의 이름을 하고 있어요. 일단 이 영화는요, 위로받고 싶은 어른들을 위한 영화입니다. 애들을 위한 영화는 아니었어요. 인사이드 아웃의 주인공이 어른이 돼서 빙봉을 만난다면 혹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같은 그런 느낌의 동화 같은 이야기예요. 물론 여기서 주인공은 누구나 다 알고 계시는 그 푸라는 거. 일단 이 영화는 이야기의 전개나 설정이 치밀하거나 개연성이 돋보이는 영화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동화니까 그렇게 저렇게 얼렁뚱땅 넘어가도 그렇게 수긍을 해야만 하는 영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화는 주인공들끼리 나누는 대화 장면에서 나오는 대사들과 그 안에 담겨있는 의미 그리고 철학, 그런 것들을 돋보이고 되새김질하면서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엉뚱한 질문에 현명하게 답하는 모습이라든가 생각보다 너무나도 날카로운 질문에 당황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보면서 자아를 반성하고 되새겨 생각해봄직한 영화라는 거죠. 이 영화 곰돌이 푸는 초반에 크리스토퍼 로빈이 아이에서 어른이 돼서 현실에 적응해가는 삶의 과정이 쭉 몽타주로 그려지는데, 사실 그 앞부분만 봐도 이미 우리는 어떤 감정에 빠지게 될 거다라는 걸 충분히 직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영화는 언제 감상할 때 가장 공감하면서 볼 수 있느냐, 막 직장에서 야근에 찌들어 있다 도망치듯 퇴근해 극장에 달려가가지고 이 영화를 바로 보면 정말 너무 많이 울고 또 그 안에서 위로도 되실 거예요. 예. 참 어떤 의미의 슬픈 영화입니다. 거기다가 푸 애니메이션을 좋아했던 사람들에게는 팬 서비스처럼 느껴지는 장면들도 있는데요. 그 중간에 숲에서 벌어지는 소소한 어드벤처 장면은 곰돌이 푸 애니메이션을 실사화해서 보는 느낌이 그대로 들어서 좋은 추억거리를 안겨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푸를 보지 않았던 사람들에게는 그 모험 장면이 좀 다소 뜬금없는 전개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장면의 의도는 원작의 추억, 이 주인공의 어린 시절의 추억을 되새김질하는 장치거든요.
이 영화는 칙칙한 시대와 인물을 다루는 영화라서 기본적으로 색채가 매우 탁합니다. 되게 탁하고 뭔가 좀 어두침침하고 뭔가 좀 색깔이 좀 덜 선명한 그런 느낌인데, 그 와중에 색채가 강렬하게 드러나는 소품들을 잘 사용을 해서 영화의 활기를 돋구기 시작을 합니다. 기차역에서 등장하는 형형색색의 풍선이 바로 그렇고요. 결말에 가서 크리스토퍼 로빈이 입고 있는 빨간 스웨터가 바로 그렇습니다. 푸의 빨간 셔츠가 상징하는 이 빨간색 관련된 오브제들이 영화의 도입부에서 활기를 돋는 소품으로, 그리고 결말부에 가서는 어린 시절의 추억을 되찾은 주인공의 변화와 성장을 상징하는 소품으로 쓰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 강조하기 위한 연출 의도로 일부러 전체적으로 탁하고 좀 채도가 좀 부족한 색감을 기본으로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영화의 이야기 전개나 편집, 그 연출 방식 등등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되게 치밀하거나 개연성이 뛰어나거나 그렇다고 되게 돋보이는 연출도 있지는 않아요. 아주 뻔해 보이는 설정이고 아주 행복한 동화처럼 끝나기는 하나, 영화 자체가 담고 있는 메시지, 사라진 어린 시절의 추억, 그걸 또 그런 것들을 또 되새기는 것만으로도 영화가 가지고 있는 여러 단점들이 전혀 보이지 않는, 오히려 그런 것들조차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영화라는 겁니다. 물론 이 영화와 사랑에 빠지게 되신다면 엉뚱한 말과 엉뚱한 행동을 일삼는 푸가 나올 때마다 어우 귀여워 하는 감탄사를 자기도 모르게 내뱉으실 거예요. 바로 그게 푸가 가진 매력이고 푸가 가진 힘이니까. 그리고 그 푸를 어떻게 잘 활용하고 있는지를 기가 막히게 잘 알고 있는 영화였습니다. 이런 게 바로 캐릭터가 가진 힘이죠. 너무 꿈나라 동화 같은 이야기로 끝나는 현실의 결말부가 살짝 도입부의 느낌과는 달라서 아쉽긴 했지만 디즈니의 동화가 가진 권선징악 그리고 해피엔딩이라는 주제에는 잘 부합하는 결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실제 인형인지 CG인지 정말 알기 어려운 수준의 CG 완성도도 너무너무 훌륭했고요. 곰돌이 푸 이외에 캐릭터들이 가진 적절한 코미디 센스도 사랑스럽고, 똑똑한 현자는 아니지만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의미심장한 푸, 그리고 그가 가진 푸근함이나 귀여움도 정말 잘 표현이 된, 정말 곰돌이 푸가 원래 실사였지라는 느낌이 들 만큼 잘 표현된 영화였습니다. 그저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이 다시 나와서 아이들만 볼 수 있게 하는 모험물이 아닌 어른의 관점에서 예전의 순수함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길잡이 같은 영화였습니다. 자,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저희 엉찌 여러분들의 댓글을 받아봤는데요. 그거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도널드 트럼프님께서는 애들 영화인 줄 알고 자식 손잡고 영화 보러 간 아빠가 울면서 <laughs> 나오는 영화. <laughs> 사실 디즈니 영화들 중에는 의외로 애들보다는 어른들이 더 공감하고 좋아하는 영화들이 따지고 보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라비나 파크님께서는 그래, 차라리 쓰레기 영화로 고통받느니 영상 동화로 치유하는 시간을 보냅시다. 맞습니다. 이거는 마음이 훈훈해지기라도 하잖아. 송현직님께서는 나이 먹으면 동심이 사라지죠. 그런데 동심이 너무 빨리 사라짐, 요즘 애들은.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어렸을 때도 저희 어른들은 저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도 동심을 빨리 잃었나?
김라타님께서는 삶에 지친 어른들을 위한 디즈니만의 위로. 참 이런 위로를 할 수 있는 영화사가 됐다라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그만큼 세월이 많이 흘렀다라는 느낌도 들어서 뭐 여러 가지로 복잡한 심경이 들더라고요. 파트아라님께서는 결말을 좀 더 세심하게 다듬었으면 좋았을 텐데 귀여운 친구들은 좋았지만 최소한의 개연성은 있었어야 했음. 글쎄요, 뭐 동화나 판타지 뭐 이런 SF 이런 영화에서는 어느 정도의 뭐 그럴듯한 개연성이면 넘어갈 수 있다 정도로 좀 관대하게 보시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문학소년님께서는 잔잔하니 무난해서 오히려 더 좋았던 영화였어요. 재미와는 별개로 누군가의 마음이 위로가 되었다면 이 영화는 존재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항상 열심히 하시는 엉준님 마음에도 큰 힘과 위로가 되는 영화였길 바라요. 맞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 사실 영화의 결말 뭐 이런 건 상관없이 그냥 중간중간 뭉클뭉클하게 그 다가오는, 이렇게 사람마다 약간 다르게 다가오는 지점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다혜님께서는 내가 이렇게 나이가 들었구나 하면서 시작할 때부터 울었어. 나도 처음부터 좀 슬프더라고. 근데 옆자리에서도 거의 다 훌쩍훌쩍 코음치는 소리 들림. 아, 옛날이요. 어른이들한테 추천합니다. 아, 요새 어른이들 볼 거, 뭐 살 거, 만질 거, 만질 거는 뭐야? 어른이들이 할 거 많아졌어요. 짜야님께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마음에 콕 박히는 명언들을 말하는 푸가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인상적이었던 대사 중에 하나가 너는 하루 중에 뭐 언제가 가장 행복하니, 언제가 가장 좋니? 라고 했을 때 친구가 와서 너 우리 오늘 뭐 먹을까? 뭐 할까? 뭐 이런 얘기 할 때가 기분이 좋다고. 사실 되게 소소한 일상인데 그게 행복이다라는 걸 알고 있는 푸의 뭐라 그래야 되나? 태도를 보면서 아, 그렇지. 뭐 행복이란 게 뭐 별게 있는 게 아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장면이긴 했습니다. 박지수님께서는 곰돌이 푸가 혼자 앉아있는 뒷모습에서 펑펑 울었음. 모르겠음. 그냥 울컥해서 펑펑 울었음. 예. 아, 그 곰돌이 푸의 뒷모습이 이렇게 쓸쓸하게 표현이 될 수도 있구나 라는 걸 참 이 영화를 보면서 새삼 깨달았던 것 같아요. 김양민님께서는 주인공한테 내 모습을 보는 데서 눈물 났어요. 나도 늙었구나. <laughs> 침대 위에서 귀여운 푸한테 위로받는 심정이었습니다. 푸 인형을 사라는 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 영화는 아까 뭐 직장에서 이제 야근해가지고 딱 와서 봐도 좋지만 나중에 VOD로 나오면 침대에 누워서 이따시만한 인형 끌어안고 그냥 편한 옷차림으로 누워서 보는 것도 굉장히 푸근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나중에 VOD로 나오면 그렇게 한번 관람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예. 유디님께서 인형은 늙지 않아! <laughs> 맞아요. 인형은 늙지 않고 우리 인간들만 늙어간다. UIJ킴님께서는 뻔한 스토리지만 요즘 같은 세상에 그런 뻔함이 필요한 느낌이었어요. 요거는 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남다른 의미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특별한 것만 찾았던 것은 아닐까. 부악탄님께서는 아무것도 안 하다 보면 대단한 것을 하게 되지. 이제 아무것도 안 하면 되나쇼? 이거 어떤 그 백수 생활의 핑계로 이 대사를 자주 써먹으실 것 같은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할 건 해야죠. 뮤즈님께서는 빨간 풍선 하나로도 행복할 수 있다는 걸 느꼈어요. 소소한 행복들을 깨우쳐주는 영화였어요. 흐흐. 그러니까 이 풍선이 이렇게 짠하게 다가오는 영화가 있을까요? 그 풍선 하나 주면서 행복했어.
참, 예, 여러 가지로 참 반성하게 만드는 영화죠. <laughs> 최일레븐님께서는 푸의 캐릭터성만을 믿고 나가는 느낌. 그쵸? 근데 그게 바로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힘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캐릭터에 대한 애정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이건 뭐야? 이거 좀 낯선데? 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또 그 캐릭터를 아는 분들에게는 아, 그 힘이 이렇게까지 큰 힘이었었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해주는 그게 바로 좋은 캐릭터의 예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제 영화 리뷰에서는 바로 엉찌 구독자 여러분들의 댓글도 같이 받고 있으니까 구독 후에 커뮤니티 탭 확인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꼭꼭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종 버튼까지 클릭해 주시면 누구보다 빨리 엉준의 영화 리뷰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따뜻한 하루 되세요. 안녕.